칠월 달이잖아요. 지난 칠월 오일 날 낮 열두 시 반에 의왕에서 일어났던 거 우리 한번 했어요.
네네.
이슈로.
했었어요, 이거요. 예.
의왕의 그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그 스무 살 먹은 여성을 막 발로 차고 주먹으로 때려갖고 머리채 질질 끌고 어 엘리베이터 밖으로 끌고 나가갖고 계단 가서 성폭행 하려고 했던 새끼 있었잖아요.
여성. 끌고 가. 예. 예, 예, 맞아요.
그 쓰레기 새끼 그거.
예, 예.
그때 요놈이 이제 일 심에서 징역 팔 년 받았거든요.
음, 그걸로요?
팔 년 선고 받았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저 보호관찰 명령도 했거든요.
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게 드러났어요.
뭔데요?
경찰에서는 그게 말이 없었던 건데 수사 과정에서 어 재판 팔 년 구형하고 재판부가 보호관찰을 하는 이유를 밝히면서 보호관찰을 너는 줄 수밖에 없다 하는 얘기를 내용을 밝히면서 어 언급한 과거의 성범죄 전력입니다.
네. 네네. 하면서? 예. 아, 전력이 있었어요?
이놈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내용도 보니까 상, 아이, 나 골 때리더라고. 여동생을 상대로 해가지고 강간미수 범행을 했어요. 소년범 때.
이 미친놈이네요.
어, 어, 어렸을 때.
예.
<laughs> 나 이거, 아, 이거 또라이입니다, 이거.
야, 예. 이 미친놈이에요.
어, 그러니까 재판부에서 이제 그 아마 그 기록을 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건 상습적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보호관찰 때린다는 거예요.
자꾸만.
어, 보호관찰을 때려야 되는 그 이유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과거의 성범죄 전력을 언급을 한 겁니다.
필요하네요. 네.
원래, 근데 원래는 안 해요.
보통 소년, 예, 예.
어, 소년범 때 그 있었던 일은 그거는 원래는 그 언급을 안 해요.
그렇죠. 네, 네.
어, 그, 저, 뭐 전과로 치지 않으니까.
네.
그런데 이제 보호관찰 명령을 때려야 되는 이유를 설명하려니까 어렸을 때지만 네 여동생 강간하려고 그랬던 거 있잖아.
예. 너는 자, 계속 이럴 놈이다.
어. 어, 그럴 놈이야.
예, 예.
너 지금 이 여성한테도 그랬고.
예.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나온 얘기예요.
너 그래서 보호관찰을 받아야 돼.
그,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예.
어, 그러면서 이제 아마 했는데, 그러니까 어, 어려서 십 대 때 지 여동생 강간하려고 했던 놈이 이놈이에요.
참, 예.
이거 어차피 쓰레기는 여전히 쓰레기네. 분류를 해도. 어?
맞아요.
그리고 얘 말이에요. 구속돼서 경찰서에서 한 것도 보면 또 골 때립니다, 이거. 아, 나 이거 완전히 이거 경찰관 유치장에서 경찰관이 보고 있는데 그 앞에서 자유행위 하는 거예요.
완전 미친 자죠. 예, 예. 아유,
그러면서 너 강간 당하고 싶어? 나한테?
완전 이 진짜 서,
<laughs> 그 욕을 하면서 어, 짐작건대 유치장 여경 아닌가 싶어요.
이, 그랬겠죠. 그러니까 이런 말 했겠죠.
음, 아마 유치장 근무하는 여경인 것 같습니다. 여경 앞에서 이 새끼가 자유행위 하면서 그, 그 철장에 유치장에 기대서 갖고 그러면서 너 가, 나한테 강간 당하고 싶냐고.
예, 예. 네네네. 네. 당하고 싶냐고.
그냥 한대 가서 줘박아 버려야 되는데.
아유, 그러니까요.
어? 그래 놓고는 이제 재판 과정에서는 심신미약이지 뭐.
맨날 심신미약해.
음, 그런데 뭐 재판부에서는 범행 당시에 너 정신에 아무 문제 없어 새끼야.
그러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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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징역 팔 년 선고했거든요.
뭐 치료 전력도 없었겠죠, 당연히.
그리고 오 년간 신상정보 공개, 또 오 년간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취업 제한 오 년, 또 오 년 보호관찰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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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다, 다, 다 받았네요.
그러니까 이, 이 새끼는 받을 건 다 받아서 풀세트로.
예.
근데 이제 어, 요 새끼는 항소장 냈대요. 어.
아니, 뭐 이게 과도하다면서 항소 내는데 무슨 심신미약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항소장 냈대요.
참, 예.
검찰도 당연히 이제 대응하겠죠. 근데 사실은 검찰은 이 사건 그 이십일 년 유월 구형했어요.
오.
이십일 년 유월, 유월 구형했는데 팔 년 준 거예요. 일 심에서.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검찰에서 나름대로 이십일 년 유월을 구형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어, 그런데 팔 년으로 대폭 깎였음에도 불구하고 항소했다는 거예요.
그랬겠죠.
이건 항소심에서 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맞아요.
예, 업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맞아요.
업되기를.
아니 지금 이놈이 그 뭐야 그 여성 폭행하고 강간하려고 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그 폭행도 경미한 수준이 아니에요, 교수님.
아유, 갈비뼈 부러뜨렸어요.
늑골 다발골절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걸 굉장히 심한 폭행했다는 거거든요.
예, 가, 저, 갈, 발로 밟고 그, 그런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아, 그걸 떠나서 그 여, 여성분, 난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 자기 집 엘리베이터 탄 거잖아.
집에서? 예, 예.
내 집에 가기 위해서 엘리베이터 탔는데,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그 엘리베이터 어떤 놈이 갑자기 오더니 엘리베이터에서 내 집, 그 내 아파트에서 머리채를 끌고 내려서 두들겨 패면서 그, 그 비상구 가가지고 강간하려고 덤비면 이거는 진짜 황당한 일이죠.
예. 앞에서 폭행하고 끌어서 어떻게 살아요.
아니, 내, 내 거주 공간에서도 이런 일을 당할 수 있다는 그 두려움이 얼마나 엄청난 트라우마 줄 거예요.
불안해서.
이 여성분 국가에서 치료해 줘야 돼요.
그럼요. 맞아요.
어, 상담 치료해 줘야 됩니다. 이거.
이거 진짜 이분은 어디로 이사 가든지 이런 불안이 없겠냐고요.
음. 항상 불안하죠.
항상 있죠.
단독주택도 아니고 더더군다나 이제 이 공, 저 공공주택 그, 어, 공동주택 아파트 내에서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는, 그래서 사실은 검찰이 이십일 년 유월을 준 것도 일벌백계 차원에서 이걸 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파트에서요. 예, 예. 예. 맞아요.
사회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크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또 팔 년 줬는데 그것도 또 적다고 이 새끼가, 아니, 저 많다고, 어, 항소했다는 게 잘못된 게, 얘는 내가 볼 때 검찰에서 준 이십일 년 유월이 맞아요.
맡하고. 이게 이심에서는 올라갈 수도 있겠어요, 교수님?
음.
예, 예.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 올라가야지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라고 오늘 방송하는 겁니다.
<laughs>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